예, 차관입니다.
네, 차관. 예. 정부조직법상 행안부는 국무회의를 서무를 관장하죠.
예, 하고 있습니다.
어, 행안부 전 장관 이상민 전 장관은 어, 회의에서 현안보고에서 일주일 내에 회의록이 작성될 수 있다 이렇게 했었는데 지금 두 달 가까이 지나고 있는데도 여전히 회의록이 작성되지 않는 이유가 뭡니까?
어, 국무회의 간사는 행정안전부 의정관입니다. 의정관이 그때 회의에 참석을 하지 못했기 때문에 관련 자료의 요청을 대통령실에 요청, 공문으로 요청을 했습니다만 충분한 자료를 받지는 못했습니다.
받았긴 받았는데 충분한 자료를 받지 못한 겁니까?
예, 공문으로는 받았습니다만 안건 내용하고 발언 요지를 확인하지 못했습니다.
윤석열은 현재의 진술, 진술에서 대통령실 부속실장이 회의록을 만들어서 서명을 받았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고, 작성 책임이 있는 국방부에서 아직 결재를 안 올린 것이라 이렇게 진술하고 있는데 지금 어, 행안부는 왜 이 회의록을 확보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까?
말씀드렸다시피 대통령실에 어, 여러 번 요청을 했었고요. 국방부와 어, 또 저희가 요청을 했었고 또 참석하셨던 장관님들께도 문의를 했었던 사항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없다는 말씀과 그렇게 이해도 되겠습니까?
예, 회의록은 작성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면 헌재에서 윤석열은 끊임없이 거짓말을 하고 있네요.
제가 뭐 거기에 대해서 답변 다 드리는 게 좀 적절치 않은 것 같습니다.
이상민 장관의 발언 또한 기, 기이합니다. 헌재에서 비상계엄이 내란이라고 몰아붙이면서 회의록을 작성하는 게 비상계엄을 동조하거나 방조하는 그런 분위기가 형성되었기 때문에 회의록을 작성할 수 없다 이렇게 진술하고 있어요. 다시 이야기하면 행안부가 일부러 지금 작성하지 않는 것처럼 이야기하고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전임, 제 기억에 전임 장관님이 아마 십이월 팔일 날 사임을 하셨고 제가 관련 공문은 어, 대통령실로부터 십이월 십일경에 받았습니다. 아마 약간의 아마 인식 차이가 있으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만 정확하게는 알지 못하겠습니다.
알 수 없는 이야기죠.
예.
법제처의 업무 편람을 한번 보겠습니다. 계엄령 선포하는 모든 국민, 국회, 국무위원이 부서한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국무위원회 부서도 없는 계엄령 선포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국무회의에 대해서 부서한다기보다는 이제 안건에 대해서 사실은 문서에 대해서 부서를 하는 겁니다. 근데 문서 소관은 사실 국방부 소관이 되겠습니다.
계엄령 선포에 관해서는 이 법제처 업무 편람에 모든 국민이 국무회의 위원들이 부수하게 돼 있습니다. 모르는 내용이요?
아, 내용은 알고 있습니다. 예, 예.
알고 있죠? 네. 한덕수, 최상목 이런 모든 국무위원들이 이렇게 진행된 국무회의가 정상적인 국무회의가 아니었다고 이야기하는데 유독 이상민 전 행정, 행정안전부 장관만이 정상적인 국무회의를 거쳤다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더구나 이 이상민 국무, 행안부 장관은 주요 언론사 단전 단수에도 관련돼 있는 혐의가 드러나 있습니다. 최소한 근거도 없는 국무회의 개최를 주, 주장하고 또 불법 계엄을 변화, 변호하고 있는 이상민 장관에 대한 신속한 조사가 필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지금 관련 뭐 수사가 진행 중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신속한 수사가 진행될 수 있도록 점검해 주시기 바랍니다.